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들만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찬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차량 4륜구동 옵션까지 올라가 있는 수입 SUV 차량 한 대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환경규제 걱정도 없는 가솔린 모델에다가 교환 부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정말 전국 최저가로 정말 파격적인 금액에 준비까지 한번 해본 차량이고요. 워낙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기도 하고 정말 차박까지 가능할 정도로 넓은 공간성까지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세컨카는 물론이고 패밀리카로도 활용하시기 정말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이 모델을 준비한 이유는 앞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지만 이 차량으로 구입하셔야 되는 특별한 메리트는 뭐냐, 안쪽으로 전 차주분께서 300만원 상당의 어라운드 기능까지 추가로 설치를 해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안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이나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뒤쪽엔 전동 트렁크까지 이 금액대에 누려볼 수 없는 다양한 많은 옵션들까지 같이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차량 준비하면서 이렇게 시운전까지 한번 해봤는데 하부에서 잡소리 나는 거 일절 없이 정말 하부까지 짱짱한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이 차량 자신있게 추천 한번 드려보면서 오늘 차량 바로 스펙 정리부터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포드 익스플로러 5세대 3.5 V6 4륜 구동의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3년 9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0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노스 전혀 없는 차량이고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찍혀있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한 금액 1050만원, 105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일단 이 포드라는 이름의 브랜드가 주는 안정감은 역시 차체 강성과 안전성에 있는 것 같은데요. 국제 안전성 평가에서도 항상 상위권에 랭크되는 브랜드이니만큼 정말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뛰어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차량 출시된 컬러로는 블랙 바디로 정말 깔끔한 컬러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된 모델이고요. 전면 유리 컨디션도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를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정말 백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앞쪽 타이어 컨디션 같은 경우는 70% 이상 정말 넉넉한 타이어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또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뒤쪽 타이어 컨디션도 역시 70% 이상 정말 넉넉한 타이어 컨디션 보여주면서 당분간 타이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뒤쪽에 틴팅 현도 보게 되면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뒤쪽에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더라도 좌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으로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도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된 모델이고요. 또 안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좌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식 폴딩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안쪽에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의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앞쪽으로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도 확인해 드리면 정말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으로는 이렇게 1, 2, 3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또 이어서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와 뒤쪽으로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올인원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또 앞서 말씀드렸던 around view 기능까지 좌측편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화질까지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카메라 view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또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듀얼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기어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시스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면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앞차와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핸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전면부 계기판 모습 한번 확인해 보면 실주행거리 104,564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정말 사이즈 큰 차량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앞쪽으로 armrest 쪽 보게 되면 후석에서 공조 시스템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2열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게 되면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유 중인 차량입니다. 또 머리 위쪽으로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2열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5 V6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5세대 3.5 V6 4륜구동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2013년 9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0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일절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1,050만원, 1,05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중고차 만찬 대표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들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